국유지로 된 해당 도로가 접해 차량의 접근이 가능한 땅입니다. 주변 시세보다 아주 싸고 약 6년 전 매입가 그대로 손절하고 팝니다. 소액으로 땅을 찾으시는 분들은 현장 확인을 해보시고 검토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매물은 경북 상주시 공성면 효곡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럼 접근성을 한번 보시면 오늘 매물은 지방도로를 이용해서 접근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지방도로가 있습니다. 이 지방도로를 이용을 하시다가 여기에서 이렇게 오늘의 매물로 이렇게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은 오늘 매물까지 차량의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소액으로 땅을 찾으시는 분들은 관심있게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지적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지금 보시는 이 필지가 오늘의 매물이 되어 있고요. 오늘 매물의 총 면적은 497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늘 매물과 접하고 있는 지금 보시는 이쪽 필지, 지금 보시는 이쪽 필지는 지적도상 국고로 되어 있습니다. 국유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국고는 현황 도로로 지금 현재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위성으로 한번 보시면, 네, 위성으로 보는 모습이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오늘 매물 앞쪽으로 이렇게 국고로 된 현황 도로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차량의 접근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오늘 매물은 주변 시세보다 아주 싸게 내놨고요. 그리고 약 6년 전 매입가 그대로 내놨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괜찮은 매물이라 관심있게 한번 봐주시고요. 주변 시세를 한번 보시면, 네, 지금 보시는 이 필지가 오늘의 매물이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 6년 전의 가격이 약 50,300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3.3제곱미터당 약 50,300원 정도가 되겠고요. 그리고 바로 인접하고 있는 곳에 보시면 약 8만원에 거래가 됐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은 89,000원에 거래가 됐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은 약 92,000원 정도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변의 시세는 약 8, 9만원 정도 되겠는데요. 오늘 매물은 약 6년 전에 매입가 그대로 내놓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변 시세보다 싸고요. 그리고 약 6년 전 매입가 그대로 내놓기 때문에 가격적으로도 괜찮은 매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땅을 찾으시는 분들은 현장 확인을 해보시고 검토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앞에 보시는 이 도로는 오늘 매물로 진입을 하는 진입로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뒤쪽으로 보시면 지금 보시는 이쪽으로 진입을 하시면 오늘의 매물로 접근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도로의 폭도 차량의 진입은 충분히 가능한 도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좌측에 보시면 지금 현재의 위치가 우측의 이 위치가 되겠는데요. 지금 여기에서 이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조금만 들어가면 이렇게 오늘 매물까지 차량의 접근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주변 시세보다 싸게 내놨고 그리고 차량의 접근이 가능한 땅이기 때문에 소액으로 땅을 찾으시는 분들은 관심있게 한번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매물은 여기 안쪽 이쪽 부분에 오늘의 매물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매물은 차량의 접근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주변 시세보다 싸게 내놨기 때문에 소액으로 땅을 찾으시는 분들은 현장 확인을 해보시고 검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매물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경북 상주시 공성면 효곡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면적 1643제곱미터 약 497평 정도 되어 있고요. 국유진 해낭도로가 접하고 있습니다. 전기 가능하고 수도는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매물의 총 매매가는 2,500만원이 되어 있고요. 3.3제곱미터당 약 51,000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국유지로 된 해낭도로가 접해 차량의 접근이 가능한 땅입니다. 주변 시세보다 아주 싸고 약 6년 전 매입가 그대로 손절하고 팝니다. 소액으로 땅을 찾으시는 분들은 현장 확인을 해보시고 검토해 주시길 바랍니다. 모든 매물 영상 제작은 100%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임야나 농지 등 땅이나 시골, 촌집, 전원주택 등 상시 매물 접수를 하고 있으니 많은 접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 부재시 문자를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챙겨주시길 바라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